안녕하세요. 중매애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매과외 학생분들이 저한테 이제 선물과 편지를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한 마음을 전달해 드리고 또 이제 중매애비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이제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종목 추천이 아무래도 구독자분들께는 큰 선물이 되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그 감동적인 선물과 편지를 받아서 짧게 소개해 드리자면, 이제 오늘 구독자분께서 그 과외받는 학생분께서 저한테 중매님 항상 받기만 해서 죄송했는데 22년 뵙게 된 게 인생의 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무기력한 저에게 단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저한테 수업을 받는 구독자 형님께서 보내주신 제 선물과 편지 내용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저를 이제 만나 뵙게 돼서 이제 수익도 수익이지만 이제 포트도 압축이 많이 되셔서 이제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저한테 전달해 주신 거고요. 뿐만 아니라 뭐 구독자 그 학생분 중에 누님분도 선물을 보내주셨고, 이제 뭐 빵도 보내주시고, 교촌치킨도 보내주시고, 뭐 감귤도 보내주시고, 또 이렇게 그 스벅 그 상품권도 보내주시고, 네, 여러 가지 선물을 보내주셔서 우리 구독자이자 중매과외 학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달해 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선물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실제 제 계좌라면 아니면 우리 그 가족의 계좌라면 내가 어떻게 포트를 압축하고 어떤 종목을 살까를 진심으로 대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저한테 많은 선물들을 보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중매애비 구독자분들께도 중매애비가 오늘 선물을 하나 드리자면 이것은 이제 한컴 MDS라는 종목인데요. 보시면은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제 작년 7월 달에 뭐 메타버스나 NFT 관련돼서 이제 상승이 나오기 전에 갭으로 뜨기 전에 이제 가격대죠. 17,500원 선. 그래서 오늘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1차 매수하기 좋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강원랜드처럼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는 지금 딱 정하긴 그렇지만 네, 1차 17,500원 선, 2차 15,000원 선으로 잡고 가시면 뭐 단기간이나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중매애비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